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고난 주간을 지나며 주님의 깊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그 구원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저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150장 드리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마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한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아멘. 로마의 식민 지배 상태에 있는 유다에서는 어떤 재판이 이루어지고 통치가 이루어질 때 유대의 법에 의해서 관리가 되어지고 집행이 되었습니다. 정치적인 경우에 있어서만 이 로마가 유대의 문제를 다루고 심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예수님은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죠. 예수님은 종교적인 문제로 지금 로마의 법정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상 가장 안타까운 그런 재판이고 또 자격 없는 그런 재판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재판을 오늘 우리가 좀 들여다보려고 하는데, 예수님의 재판은 참으로 억울하고도 참으로 말이 안 되는 그런 재판이었어요. 과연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의 재판이 그토록 억울한 재판이었을까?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자격 없는 자들의 채찍질과 조롱입니다. 우리가 억울하게 비난을 받고 공격을 받는 것도 억울하고 마음 아픈 일인데, 그런데 문제는 자격 없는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매질을 당한다. 자격 없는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비난과 조롱을 당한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고통스럽게 만들죠. 그런데 오늘 19장 1절에 보니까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했다 그랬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을 빌라도가 채찍질합니다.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며 손으로 때렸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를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그리고 가시나무에 관을 쓰시고, 그리고 자색 옷을 입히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때리고 채찍질하고 조롱했던 이들은 예수님을 조롱할 만한, 채찍질 만한, 할 만한, 또 때릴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죠. 이 태어나면서부터 죄인된 인간이 어찌 무지한 하나님의 아들을 채찍질하고 조롱하고 또 손으로 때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재판은 그런 의미에서 자격 없는 자들의 채찍과 조롱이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 재판은 죄인의 의인을 향한 재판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합니다. 4절에 보니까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6절에 보니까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살펴보니 그는 죄가 없다. 그러니 나는 이 사람을 처벌할 수가 없다 라고 오히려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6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또 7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죽일 만한 혹은 예수님을 재판할 만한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죠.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세상에 그 누구도 죄 없는 예수님을 심판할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죄인들이 예수님을 재판한다고 이러고 있어요. 빌라도는 그래도 그 중에 가장 정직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유대인들과는 달랐던 것 같아요. 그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심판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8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죄 없는 예수님을 심판하시는 것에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백성들은 자꾸 죽이라고 요청하기 때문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대제사장, 아랫사람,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판, 예수님에 대한 재판은 이렇게 의인에 대한 재판이었고 죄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재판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재판은 너무나 억울한 일이죠. 죄인들이 의인을 심판한 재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재판을 보면 권한 없는 자의 권한자에 대한 재판입니다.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무단히 지나가는 사람을 당신 사형, 당신 징역 3년이라고 우리가 무단히 지나가는 사람한테 권한도 없는 사람이 외쳤다고 해봅시다. 재판했다고 해봅시다. 미쳤다 그러겠죠. 저 사람이 미쳤나? 무슨 권한으로 당신이 나한테 그딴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아마 항의를 받고 공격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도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재판할 권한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빌라도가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죽이라는 얘기를 듣고 고민합니다. 그리고 관정으로 돌아오면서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9절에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죄 없는 분인데 죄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라고 하니 대단히 두렵고 고민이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당신의 근원은 무엇인지 그 예수님께 지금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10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빌라도는 무엄하게 예수님이 자신에게 대답을 하지 않자 화를 내면서 말합니다. 내가 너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왜 대답을 하지 않느냐? 라고 빌라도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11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너에게 그런 권한을 주지 않았다면 너가 이런 일을 행할 수 없다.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너의 권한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의 죄도 물론 크지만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들의 죄는 더욱더 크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유대인들이고 우리들이죠.
빌라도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의인인 예수님에 대한 심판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정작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외쳐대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재판은 이렇게 억울한 재판이었습니다. 자격 없는 자들이 예수님을 재판했습니다. 자격 없는 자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때렸습니다. 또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자들이 정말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를 재판했으니 이거 정말 어이없는 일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더욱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 영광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재판과 조롱을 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더욱더 깊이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더욱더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호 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 모든 것이 참으로 어이없는 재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십자가의 고난을 묵묵히 담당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주의 영광 위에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